지난 5월 1일 대법원은 최악의 대선 개입 판결로 대한민국 헌정사에 치명적인 오점을 남겼습니다. 이재명 전 대표의 무죄 판결을 불과 36일 만에 파기환송했고, 이례적으로 전원합의체에 회부한 뒤 단 9일 만에 결론을 내렸습니다. 유력한 대선 후보를 국민의 선택지에서 배제하려는 의도가 아니고서는 도저히 설명되지 않는 판결입니다. 대법원은 지난주 국회에 출석해서는 7만 쪽 분량의 기록을 모두 다 읽었다라고 말하더니 어제는 7만 쪽을 다 읽지 않아도 판결할 수 있다라면서 입장을 손바닥 뒤집듯 바꿨습니다. 국민에 대한 기만이자 모욕입니다. 87년 민주주의 헌법이 왜 만들어졌습니까? 더 이상 체육관에서 대통령을 뽑지 않겠다. 법원과 검찰이 대한민국을 지배하도록 하지 않겠다. 오직 국민만이 대통령을 선택하겠다라는 뜨거운 염원이 만들어낸 헌법입니다. 지난 겨울 우리는 광장에서 민주헌정 질서를 지켜냈습니다. 이제 국회와 거리에서 정당과 시민사회가 다시 하나 되어 힘을 모을 때입니다. 대한민국의 주권은 언제나 국민에게 있습니다. 입법부도 행정부도 사법부도 그 위에 설 수 없다는 주권재민의 원칙을 다시 바로 세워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 국회 또한 헌법이 부여한 모든 권한과 수단을 동원해 맞서야 합니다. 기본소득당 역시 국민주권 수호를 위해서 끝까지 책임을 다하겠습니다.